봄바람 윤보영. 봄바람이 들풀에게 다가갔다. 톡톡톡. 뭐하니? 봄바람이 나뭇가지에게 다가갔다. 톡톡톡. 잎사귀를 돋아내렴. 봄바람이 냇물에게 다가갔다. 톡톡톡. 고기들 좀 불러주겠니? 봄바람이 아이에게 다가갔다. 톡톡톡. 나처럼 활짝 웃어보려무나. 봄이 되면 바람은 하루내 바쁘다. 누구랑 친구할까? 남진원. 숲속에 가면 꽃들이 아는 척해. 빨강, 노랑, 보라. 음, 누구랑 친구할까? 음, 누구랑 이야기할까? 꽃들이 내 얼굴을 쳐다보며 싱긋생긋. 나는 꽃들을 내려다보며 갸웃, 갸웃. 그래, 그래. 나는 마음도 착해. 모두랑 친구해줘야지. 꽃들이 방글방글. 나도, 나도 징글벙글.